나르시시스트는 가해자와 피해자 뒤집기 기술을 상당히 잘 사용하는데요. 심리학 연구에서 밝혀낸 DARVO라는 삼 단계 기술이 있습니다. 일 단계는 DARVO의 D, 부인입니다. 자신의 행동을 전적으로 혹은 부분적으로 부인합니다. 이 단계는 DARVO의 A, 공격입니다. 부인이 통하지 않거나 상대가 계속 문제를 제기하면 즉시 상대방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. 인신공격이나 원인을 전가시키거나 역공하는 등의 형태죠. 삼 단계는 DARVO의 알브이오, 가해자와 피해자 뒤집기입니다. 이 삼 단계가 핵심 기술인데요. 가해자인 나르시시스트가 자신이 피해자라고 주장하면서 역할을 완전히 뒤바꿔버립니다. 피해자 코스프레 및 거짓말, 왜곡, 투사 등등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자신이 얼마나 힘들었는지에 대해 토로합니다. 이 삼 단계를 거치고 나면 어느 순간 피해자는 문제가 있어서 옆 사람을 괴롭히는 가해자로 둔갑하게 되고, 가해자인 나르시시스트는 억울하게 비난받고 괴롭힘을 당하는 선량한 피해자 행세를 하게 됩니다. 결국 나르시시스트는 생존을 위해 투사를 사용하고 책임을 회피하고 상대를 무너뜨리기 위해 DARVO 기술을 사용합니다. 이 기술은 나르시시스트처럼 타인에게 피해를 주는 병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아주 잘 쓰는 방법이니 꼭 기억하세요.